안녕하세요, 뮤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갤럭시노트9 개봉기를 올려드렸을 때 경품을 말씀드렸잖아요. 강화유리와 케이스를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강화유리 제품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징적이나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강화유리를 선택할 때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느냐, 선택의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의 소재가 좋다 나쁘다, 특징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제품의 크기에 따른 선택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요즘은 스마트폰 구입하실 때 기본적으로 케이스와 강화유리를 구입하시거든요. 거의 대부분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강화유리 제품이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크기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출시를 하는 이유는 케이스와의 호환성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이 주파집에서 출시한 두 가지 종류의 강화유리가 있는데요. 한눈에 봐도 크기가 다릅니다. 이 크기가 다른 이유는 케이스마다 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좀 다르기 때문이죠. 큰 제품 같은 경우는 상단에 있는 카메라 센서 부분과 하단의 베젤, 그 다음에 좌우에 있는 베젤을 모두 다 덮습니다. 완벽하게 덮고요. 이 작은 제품 같은 경우는 상단에 카메라 센서 부분 다 없고요. 그 다음에 하단도 베젤이 좀 덜 덮고요. 그 다음에 좌우에 있는 엣지 부분까지만 덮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의 차이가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케이스를 장착을 했는데 벗겨볼게요. 조금 두꺼운 케이스와 좀 얇은 케이스거든요. 보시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상하단 베젤, 좌우 베젤의 베젤 위로 이 케이스의 끝부분이 많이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슬림한 케이스는 그런 부분이 상대로 좀 적거든요. 왜냐면 두껍기 때문에 많이 달라붙지 않으면 벗겨지기가 쉬워서 많이 올라오게 되는 게 당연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강화유리를 큰 걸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베젤 부분을 많이 차지하는데 이것도 베젤을 다 덮어버리면 아무래도 둘 중에 하나가 들떠버리거나 아니면 벌어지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강화유리를 큰 사이즈를 해도 딱 맞기 때문에 사용에 전혀 문제가 없는데요. 이보다 더 두껍고 큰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 제품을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엔 당연히 이렇게 작은 제품을 부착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무조건 다 이 작은 제품을 사는 게 좋지 않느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작은 크기의 제품을 부착을 했거든요. 보면 확실히 덮는 부분이 덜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대로만 부착하고 떨어뜨렸을 경우에는 액정이 거의 파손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를 장착을 하더라도 이 틈 사이사이가 많이 벌어져 있어서 잘못 부딪히면 액정이 깨질 확률이 좀 있죠. 근데 그런 부분보다는 이 틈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이 틈 사이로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서 무조건 작은 게 답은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의 그 스마트폰 사용 패턴이나 사용 습관을 잘 판단을 하셔서 케이스와 강화유리를 선택하실 때 어떤 걸 선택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좀 해보셔야 제품을 잘못 구입해서 부착을 못한다거나 아니면은 제품을 잘못 부착해서 파손의 문제가 없겠죠. 필름의 경우는 굳이 소개를 안 해드려도 되는데 필름은 다 아실 거예요. 구부러진 소재에 이 필름만 부착했을 경우에는 들뜸 현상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당연히. 다만 케이스는 거의 가리지 않습니다. 정말 두꺼운 케이스 아니고서는 케이스가 문제가 돼서 부착을 못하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다만 케이스는 내구성이 제한되어 있죠. 내구성이 아주 좋지 않기 때문에 부착을 해서 만약에 떨어뜨렸을 경우에 액정이 좀 파손될 위험이 좀 높습니다. 따라서 요즘에는 필름보다는 강화유리를 많이 부착을 하는데요. 어쨌든 선택은 사용자의 사용 패턴, 습관에 따라서 다릅니다. 왜냐하면 필름은 두 장을 제공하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이죠.